안녕하세요. 오늘은 레플리카를 해보겠습니다. 뭐 긴 말이 필요한가요? 바로 시작해보죠. 음, 어떻게 하는 거지? 부재중 전화가 열한 개, 알림 없고, 어, 비밀번호? 음, 이일이팔. 아니네. 어? 뭐야? 뭔가 전화가 왔어요. 에밀리 그린리브 부재중 전화가 왔고, 이제 곧 생일이구나. 축하해야 될. 도대체 어디 있는 거니? 연락해줘. 아버지는 내가 사라진 이후 제정신이 아니야. 테러리. 음, 그걸 어떻게 할 수 있는 거 없나? 아, 생일이라고 했죠, 오늘. 이제 곧 생일이구나. 어, 그러면 이제 곧이니까 내일인가 보네요. 그러면 오늘이 십일월 사일. 그러면 일일공오. 오케이, 풀었습니다. 뭐 문제가 계속 오네요. 확인해보죠. 프리몬트 선생님, 내일이 열일곱 번째 생일이지? 축하해, 디, 디키. 테러가 일어난 날 이후 우리 반에는 빈자리가 많아. 너희 선생님은 포기하지 않을 거야. 계속 기다리마. 아, 이제 주인공이 열일곱 살 생일이고 이제 테러가 일어났네요. 테러가 일어나서 빈자리가 많다. 자, 음, 부재중 전화가 엄청 많네요. 일팔일팔, 마즈 셔우드, 마즈 셔우드, 프레이드 마일스. 음, 그렇구만. 홈 버튼, 문자. 오, 뭐야, 뭐야, 뭐야.
어? 아, 토도 앱을 받아. 음, 이제 주인공이 테러리스트로 의심받아서 잡혀온 것 같네요. 어딘가로. 음, 스토어로 가서 토도 앱을 받으라고 했죠. 네, 받았습니다. 가보죠. 환영입니다. To-do는 해야 할 일들을 정리해줍니다. 드래그, 핀치 기능은 없으니까 쓸데없이 시도하지 마세요. 퀘스트를 달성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관련 있는 항목을 누르세요. 단서가 되는 문자, 연락처, 통화 내역, 사진 등의 중요한 부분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음, 오케이. 오, 오. 좋아, 시작해보자. 시험삼아 우선 이 녀석의 기본적인 프로필을 찾아서 눌러봐. 연락처 앱을 키는 것쯤은 할 수 있겠지? 연락처를 눌러보자. 메일, 에스엔에스, 폰. 연락처. 음, 디키 그린리프. 전화기 주인 프로필 찾기. 여자친구의 성과 이름, 부친의 성과 이름, 모친의 성과 이름. 음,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구나. 마즈 셔우드. 여자친구 이름이군요. 마즈 셔우드가. 에밀리 그린리프.
허버트 그린리프? 어허, 오케이. 잘했어. 어떤 방식인지 감이 오지. 이제 디키 주변 인물들도 한번 찾아볼래. 방식은 똑같아. 문자 내용을 보고 답을 유추한 거지. 아무거나 눌러본 거라면 곤란해. 다음 정보는 찾기 조금 까다로울 테니까. 음, 다음 퀘스트는 다니는 학교, 집 주소, 나이. 저희 프로필을 찾아야 되네요. 음, 아, What the fuck? 어이씨, 놀래라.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니, 어, 여자친구 전화 아니야, 이거? 아, 아, 네, 알겠습니다. 오, 디키, 그들이 나를 오늘 먼저 풀어줬어. 우리가 잡힌 게 이십칠 일이었으니까 꼬박 삼 일 만이야. 너희 부모님들에게 날 잡고 내 행방을 물어보셨지만 차마 답해드릴 수 없었어. 안보부에서 풀려날 때 보안 기밀 약속 문서에 지장을 찍었거든. 그렇지 않으면 날 내보내, 날 내보내주지 않았을 거야. 날 계속 감시하겠다고 했어. 적어도 나에게 이렇게 연락하는 것은 계약 위반이 아니겠지? 너도 그곳, 그, 그곳에 함께 있었으니까. 그 일이 있는 이후에 이 도시는 많이 변했어. 어딜 가나 우발적인 감시가 있어. 내가 그저 평범한 고등학생일 뿐이라는 걸 빨리 안보부에서 알아줘야 할 텐데. 우리는 <coughs> 그날 그저 그곳, 그곳 근처에 있었을 뿐인데. 아, 여자친구도 잡혀 있었군요. 퀘스트가 뭐였죠? 아, 퀘스트가 나오는구나. 다니는 학교, 집 주소. 아이고, 아이고. 음, 어? 잠깐만. 아버지는 내가 사라진 이후에 제정신이 아니야. 테러리스트가 널 죽였다고 확신하고 계셔. 아, 아버지가 지금 저를, 제가 이제 테러, 저를 테러리스트가 죽였다고 생각하는군요. 음, 어, 사진. 사진을 한번 보죠. 사, 포토, 카메라, 학교, 다니는 학교, 에이더블유, 터커, 투커, 투커 고등학교, 마즈. 음, 다음은 브로치다. 오오오, 쉣. 여보세요? 아, 이렇게 신문을 하는군요. 음, 네, 이제, 어휴, 어, 물음표가 있네요. 불법 집회 계획, 폭동 준비, 테러 장소 사전 답사. 내가 왜 이런 걸 했지? 여긴가? 테러 장소 사전 답사. 내가 다른, 내가 누른 그 사진을 어디서 찍었는지 보면 너도 분명 안보상의 위협을 느낄 거야. 테러가 일어난 곳과 불과 몇백 미터도 떨어지지 않은 곳이야. 사전 조사를 하려던 것이거나 알리바이를 만들기 위해 찍은 사진일 테지. 음, 최대한 의심을 풀어야 되네요. 공산주의 신봉. 너처럼 착실한 민주주의 국가의 국민은 체게바라에 대해서 알 수가 없어. 디키가 공산주의를 신봉한다는 결정적인 증거야, 이건. 음, 이렇게 엮이려고 하는구나. 음, 생일잔치. 디키 녀석, 생각보다 치밀한 놈이지. 생각보다 테러 흔적을 찾기 어려운가 보군. 이 녀석 기록을 거의 남기지 않는 성격이야. 문자를 수시로 지운 것도 의심투성이지. 검색 기록이나 소셜미디어의 기록들을 살펴보도록 해. 비밀번호가 필요한 곳에는 힌트가 나올 법, 나올 때까지 틀려보는 것도 좋아. 음, 그렇군요. 서치. 보도연맹, 폭동, 네오파시지즘, 모스부호. 자, 잘 찾았어. 역시 디키란 녀석 급진적이야. 톰, 너도 알고 있는 것처럼 폭동의 방법을 알아보는 테러리스트는 있어도 학생은 그런 것을 확인하지 않아. 아, 저는 디키가 아니군요. 저는 톰이라는 사람이고 제가 디키라는 녀석이 이제 테러리스트가 아니라는 걸 확인해야 되나 봐요. 그리고 디키에게 보도연맹 운, 운했다는 그 빨갱이 역사 선생이라는 인간 말이지. 프리몬트, 너도 알지? 같은 학교니까. 안보 특별교육 정부 지정교사로 지-, 변경될 거야. 그 선생은 장시간 우리가 조사해야 할 것 같거든. 문자가 또 왔어요. 난 널 사라지게 만든 테러리스트과의 전쟁을 시작했단다. 우리 시에는 내가 만든 새로운 보안 시스템이 들어왔단다. 널 지금까지 좀 더 안전한 나라에서 살게 했어야 하는 거였는데. 국가안보부와 함께 테러리스트를 괴멸시키기 위해 무엇이든 무슨 짓이든 할 거야. 내가 그게 내가 사라진 이 현실을 헛되지 않게 만드는 길이니까. 아들아, 사랑한다. 음, 기분이 썩 좋지는 않네요. 오, 방해를 했네. 음, 네, 역시.
텔레그램과 앱메일을 사용했다는 것만으로도 구속 수사를 할 수 있어. 그만큼 숨겨야 할 비밀이 많다는 것이니까. 국가를 위협하려는 의도가 아니라면 굳이 국가에서 지정한 토카톡을 거부할 이유가 없잖아? 아, 이 국가에서 이제 이런 지정을 한 게 있네요. 이걸 봤죠? 먼저 검열 중. 음, 음악에는 뭐가 있을까요? 아, 아니, 음악을 이렇게 바꾸는구나. 자, 이메일 주소. 비밀번호를 알아내야 되는데, 음, 이메일 주소는 방금 봤었죠? 제 이메일 여기 있었습니다. 비밀번호는 구팔오팔 한번 해보죠. 전화번호 구팔오팔 로그인. 아니네요. 음, 여자친구 생일? 한번 보죠. 며칠이었을까요? 시월 십팔일. 시월 십팔일. 시월 십팔일. 어, 들어갔습니다. 팔로우 앱이 검열 통과되었다. 디키가 뉴스 링크에 댓글을 달았습니다. 톰, 이제 우리나라가 훨씬 안전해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뭐하는 짓이지? 개인의 사생활과 인격을 국가안보란 이름으로 말살해도 되는 건가? 크리스, 누가 내 초라한 개인정보를 뒤진다고 생각해? 아무도 관심 없으니 피해망상 보지마. 디키, 제정신이냐? 내 고추가 아무리 작다 해도 다른 사람에게 내놓고 다녀야 한다는 건 그건 싫잖아. 반국가 정당 지원. 디키가 당신을 위한 정당에 좋아요를 눌렀습니다. 당신을 위한 정당은 정의를 세우고 서민의 삶을 행복하게 만듭니다. 오픈에어 콘서트. 민중은 스스로를 해방시킨다.
음... 훌륭해. 너에게 이 일을 맡기길 잘했어. 당신을 위한 정당은 지난 선거에서 국가안보를 위협한 혐의로 해산되었던 정당과 손을 잡았었지. 그들이 지지한, 그들을 지지한다는 건 국가안보의 중대한 위협이야. 게다가 디키가 써놓은 댓글을 좀 봐. 정말 천박하지 않니? 음악, 음란한 단어를 사용하고 게시한 것만으로도 정보통신망법 위반이야. 음... 하하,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 새로운 앱이 왔다고 하죠. 팔로우를 눌러볼게요. 들어가 봅시다. 음, 팔로우 앱 아이디. 팔로우 앱은 우리, 이미 우리 쪽에서 확인을 마쳤어. 애쓰지 않아도 돼. 뭔가 있는 것 같죠? 블루투스, 위치 정보 서비스. 블루투스. 리플리폰. 리플리폰이라는 게 나왔어요. 보안. 파티션 수 두 개. 한 개가 그러면 숨겨져 있다는 건데, 위치 정보 키면 어떻게 되지? 한번 켜볼게요. 리퀘스트가 두 개 나왔네요. 불법 집회 계획이랑 물음표 한 개. 불법 지표 어디에서 찾아야 될까? 사진첩 비밀번호 확인. 사진첩을 반드시, 비밀 사진첩을 반드시 알아내야 해. 분명히 테러와 관련된 중요한 정보가 들어있을 거야. 그렇지 않고서는 이렇게 이중으로 잠금 장치를 해뒀, 해뒀을 이유가 없지. 뭐지? 테러 암호문.
테러범이 아니라면 비밀번호는 필요 없을 거야. 이 숫자 어쩌면 이전 테러. 그렇지 않다면 다음 테러와 관련이 있을지도 몰라. 우리 쪽에서도 디케이비에서 진실이 나오도록 만들 테니까 너도 분발해. 학생을 고문하는 건가? 비밀번호는 일공이칠 한번 해보죠. 로그인. 아니네요. 음, 끝인가? 이제 여기는? 아닌 것 같은데. 뭔가 더 있을지도 모르잖아. 어? 음, 검색을 해봅시다. 차근차근. 보도연맹. 음, 네오파시, 파시지즘, 폭동, 호부스모, 모스부호. 아하, 모스부호가 요거랑 관련이 있는 것 같은데, 사진은 다 사용했죠? 음, 이상한 숫자의 의미, 팔로우 앱 로그인. 어허, 어디서 찾아야 될까? 음, 음. 뉴스를 읽어보죠. 살레모 북부에서 시월 오일 오전 열 시경 피피스텔로 가는 피피스텔로 다리가 폭파되고 최소 백여 명이 사망하고 삼백여 명이 부상을 입었다고 한 경찰이 밝혔다. 검경 당국은 다리에 미리 장착된 것으로 보이는 십여 개의 폭탄이 동시에 터진 것 같다고 설명했다. 당국은 반정부 조직의 테러 사건으로 판단하고 구조활동과 함께 면밀한 수사를 진행하고 있다고 밝혔다. 하하.
팔로우 앱. 앱 아이디를 어떻게 찾아야 할까? 여기서 찾을까? 아, 요거구나. 오케이. 아이디를 찾았습니다. 그러면 비밀번호를 어떻게 보지? 보자. 음, 이비 헤이몬드, 이비 헤이몬드? 아니야, 서치. 이비 헤이몬드라고 하죠. 시월 이십육일? 음, 시월 이십육일? 아니네요. 어떻게 진행해야 될까? 마지, 허버트, 프리디, 프레디. 난 이제 흥미가 떨어졌어. 너도 봤잖아. 테러 이후 숫자가를 차단해 다니던 친구들이 모조리 사라졌다는 거. 뭐 그렇게 겁이 많아. 미지도 강한데. 그러면 대신 이번에 열리는 집회는 꼭 나와야 해. 혁명의 날이 될 거야. 불법 집회 계획을. 음, 오, 받으면 안 된다고 했죠? 전화를 제발 받아다오, 사랑하는 아들아. 내가 살아있는지 소식만 알아도 이렇게 괴롭지는 않을 거야. 부탁한다, 아들. 흐흐. 문자가 왔었죠? 혁명이라는 단어를 썼군. 이건 매우 의미가 커. 국가체제에 대한 정, 부정의 의도가 분명한 단어거든. 이 녀석이 말하는 그 모임에 대해 좀 더 알아볼 수 있도록 해.
지난 시월 사일에 모였던 친구들이 다시 그 장소대로 모일 거야. 장소와 날짜는 라이크 앱 이벤트를 봐. 해야 될 게 모임 날짜 장소는 여기였죠. 찾았습니다. 무슨 모임일까? 모임에 가담한 디키의 친구. 모임의 모토. 민중은 스스로를 해방시킨다. 음, 여기에서 더 찾을 수 있는 건 없는 것 같네요. 이상한 숫자의 의미. 무슨 모임일까? 자, 여기 있군요. 오, 쉣. 또 우리가 원하던 정보가 바로 이거야. 수고했어. 테러 단체에서 순진한 젊은이들을 꼬드겨 불법 반정부 집회를 계획하고 있었잖아. 반정부 집회요? 이 공연은 그냥 공연인 것 같은데요. 내가 하고 있는 말 정말 위험해. 주의하라고. 넌 테러범을 변호하려고 했어. 난 널 포함해서 너희 가족이 걱정되어.